자, 다시 이제 이번엔 히어로 덱하고 데스티니 히어로 엑스트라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고요. 여기 마스크드 히어로도 있습니다. 여기 이거는 shield가 딱 두 종류예요. 엑스칼리버하고 투명 shield. 이때는 shield가 부족해서. 자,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융합. 얘는 설명 안 할게요. 이건 좀 많아서. 평행세계 융합. 궁금한 건 직접 검색하시기. 네오스 7레벨인데 공격력 2500밖에 안 되죠. 약간 안 좋아요. 융합용. 그리고 버블맨. 버블맨은 자신 필드와 패가 없을 때 두 장 들어. 포레스트맨은 자신의 standby phase의 deck 묘지에서 융합 카드 한 장. 공격 무력화는 말 그대로 공격 무력화. 강제 탈출을 하면 지폐로 되돌리고, 이렇게 비추한 소재가 하나라도 있으면 제외시키고 융합 몬스터 특수소환, shift change 공격 대상 변경, 아이스에지 직공 가능, 직공 성공 시 마법 함정 카드 하나 파괴, 히트하트 500포인트 올리고, 공격 아무한테나 500포인트 올리고 관통 능력까지. 히어로 퀴즈, 이 카드가 특수소환에 성공했을 때 다른 히어로 퀴즈도 특수소환. 엘리멘틀 차지, 엘리멘틀 한 장당 500포인트 회복인가? 1000포인트 회복이네. 어너더 네오스, 히어로 얼라이브, 증원, 마슈마로, 크리보를 부리는 피리, 클레이맨, 이건 아니고요. 마스크 체인지, 마스크 체인지 세컨, 미러클 퀴즈, 히어로 오션, 코드에룰, 철의 허수아비, 히어로 하트, 나락의 함정 속으로, 히어로 에지맨, 히어로 시그널, 마천루 스카이스크레이퍼, 엘리멘트 히어로판 마천 다크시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격 무력화, 히어로 블래스트, 다섯 번째 희망, 오버소울, 히어로 퀴즈, 히어로 퀴즈, 이멀전시 콜, 히어로 베리어, 소환승 서먼 프리스트, 매직 실린더, 성스러운 방법 거울인 골드레어, 정통한 혈통, 마력의 광대 크러쉬, 와일드맨, 에크르다크맨, 날개 크리보. 그리고 저한테 이상하게, 여러분 이상하게 느낄 수도 있지만 전 뭔가 괜찮아요. 왜냐면 이 카드가 있으면 저는 쉽게 이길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5장이 모일 때 이길 수 있는 엑조디아입니다. 네, 엑조디아 다 모았어요. 근데 이걸 넣었어요. 왜냐면 자기가 날렸을 때 쉽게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4장 남았는데요. 라이트 저스티스, 에어맨, 전사의 생환, 섀도우 미스트입니다. 네, 일단 뭐 이렇게고요. 대충 전 밸런스를 맞췄다 생각하는데 친구들은 못 이기네요. 친구들이 너무 잘해요. 어떤 한 명은 덱 적응력이 빠르고 어떤 한 명은 돈을 질러서 잘 맞추고. 네. 그 다음에 엑스트라입니다. 다는 못 보여드리는데 일단 여기 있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카오스 넘버즈 망롱룡 카오스 키메라 드래곤. 키 소재 한 장당 1000포인트를 올립니다. 6레벨 몬스터 3장 이상이거든요. 3장 이상이니까 더 넣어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엘리트 히어로 샤이닝 피닉스 가이. 여기 있는 이 피닉스 가이와 스파크맨을 융합을 해야 이게 나오고요. 얘는 페더맨과 플레이밍맨이 융합해야 됩니다. 전투로 파괴되지 않고요. 얘는 뮤지얼 엘리멘트 히어로 한 장당 300포인트 올리고 전투로 파괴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콘트라스트 히어로 카오스. 효과를 무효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세일러맨 상대에게 직접 공격이 가능합니다. 템피스터 자신 필드에 있는 몬스터 한 장을 파괴하는 것으로 이 카드는 파괴되지 않는다. 대신 데미지 계산 적용합니다.
플라즈마 바이스맨 관통 데미지를 주면서 패를 한 장 버리면 상대 필드에 있는 카드 한 장을 공격 표시 몬스터 한 장을 파괴 가능하죠. 그레이트 토네이도 퓨션 기억을 모두 변경합니다. 네오스나이트 한 번에 한 턴에 두 번 공격할 수 있습니다. 대신 데미지는 제로. 가이아 포스하고 비슷한 효과인데요. 상대의 공격 몬스터의 공격력을 절반으로 깎고 그 다음 이 카드한테 가져옵니다. 대신 한 턴이요. 프레임 윙맨, 이 카드가 파괴를 했을 때 이 카드가 몬스터 만약에 1200 몬스터를 파괴, 공격력 1200 몬스터를 파괴했으면 1200 데미지를 줍니다. 그 다음 썬더 자이언트, 자기보다 원래 공격력이 낮은 몬스터 하나를 파괴할 수 있고, 네. 그 다음 디어스고요. 매드불맨 효과가 없습니다. 이제 마스크드 히어로입니다. 이제 마스크드 히어로 강화 광아. 이 카드의 공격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당 500포인트 올리고요. 상대 묘지의 히어로 몬스터 한 장을 제외, 아니, 자신 묘지 히어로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하고 안면 표시 몬스터 대상을 발성할 수 있다. 그 몬스터의 공격력은 턴 종료까지 이 효과를 발동하기 위해서 제외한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내린다. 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 가능하다. 신풍, 이 카드를 전투로 파괴되지 않고 상대 몬스터를 파괴할 때마다 한 장 드로우한다. 다크로, 이 카드가 필드 위 안면 표시에 존재하는 한 묘지로 보내지는 카드는 묘지로 보내지 않고 제외된다. 마스크드 히어로 다이안, 상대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자신은 덱에서 레벨 4 이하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엑스트라와 엘리멘트 히어로 덱 설명 끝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더 트리커마스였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뿅.